다 내란에 동조해가지고 물 뿌렸어요 지금? 물, 물 뿌렸어요 지금? 지금 뭐 하셨어요? 지금 물 뿌렸습니까? 지금 물 뿌리셨어요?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? 영상도 나왔는지 뭐 하신 거예요? 국민한테 지금 사람한테 물 뿌렸습니까? 지금 저한테 물 뿌렸어요? 지금 저한테 물 뿌려, 나한테 물 뿌렸어요! 나한테 물 뿌렸다고!
왜 사람을 밀어?
왜 물을 뿌리십니까? 저기요! 왜 물을 뿌려요? 아이씨, 왜? 왜 물을 뿌려요? 국민한테! 내가 너한테 무슨 말 했어?
아니 도로가에 물
왜 물을 뿌려? 나한테 입을 보고 했잖아! 해가지고 물 뿌렸어요 지금? 물... 왜 나한테 물을 뿌리냐고! 왜 나한테 물을 뿌려! 나한테 물을 뿌려! 생수병 문제 없이 나한테 물 뿌렸잖아 지금! 똑바로 살아! 내 씨발 미친놈 아니야. 물을 뿌려!
여기로 다 모이고
지금 방금 그 의원이 저한테 이 물 보이십니까? 여기서 계속 저한테 물을 뿌려서 한 거예요 이렇게. 제가 여기서 있는데 여기서 저한테 물을 뿌린 거예요, 생수를. 보십니, 보이십니까? 여기 이게 다 제가 맞을, 저한테 뿌린 물들입니다, 이게. 국민의힘 의원이란 작자가 저한테 물을 뿌렸어요.
국민의힘 의원이 예, 물을 뿌렸다고 합니다.